중국어 입문 시작합니다. 로마자로 된 발음부호인 汉拼音 하나하나 잘 듣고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昨天他是不是把真相都告诉你了？昨天他是不是把真相都告诉你了？他把这件事一五一十的都告诉我了。他把这件事一五一十的都告诉我了。 오늘은 이 두마디를 중심으로 공부해 보겠습니다. 외우셔야 합니다. 昨天，昨天 어저께죠. 昨天。他是不是，是不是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是不是把真相都告诉你了？告诉真相, 진상을 알리다 한다면요. 告诉真相,告诉 뒤에 真相이 와야 합니다. 그런데 동사 뒤에 있어야 할 목적어를 동사 앞으로 끌고 나올 때는 把를 꼭 앞에 붙여줘야 합니다. 진상이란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 또 동사 뒤에 있어야 할 목적어를 동사 앞으로 끌고 나올 필요가 있을 때가 있어요. 동사 뒤에 보어가 붙었을 때는 把자를 써서 목적어를 앞으로 끌고 나와야 합니다. 그건 나중에 다시 설명할 기회가 있다고 보고요. 他是不是把真相都告诉你了? 그는 그 진상을 모두 당신에게 알려줬죠? 그렇죠? 하는 말을 이렇게 썼습니다. 昨天他是不是把真相都告诉你了？他把这件事一五一十的都告诉我了。他把这件事一五一十的都告诉我了。这件事，件 J-I-A-N 件 사건을 하나 둘 셀 때 붙이는 양사입니다. 一五一十，一五一五一十 낱낱이 처음부터 끝까지 일일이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一五一十都 모두 D-O-U 都告诉 G-A-O 告 S-U 诉告诉 알리다. 그는 이 사건을, 이 일을 낱낱이 모두 저에게 알려줬습니다 하는 말이 됩니다.
자, 뜻을 아셨으니까는 발음에 주의하시면서 다시 한번 보세요. 昨天他是不是把真相都告诉你了？他把这件事一五一十的都告诉我了。他把这件事一五一十的都告诉我了。 읽고 또 읽고 100번 200번 읽고 외우십시오. 昨天 하면 어저께란 말입니다. 昨天. 그저께는 前天,前天. 글자는 나중에 자연히 알게 됩니다. 이제 나오니까요. 우선 소리로 듣고 익히세요. 前天. 어제를 昨天, 그저께를 前天, 그그저께란 말을 大前天,大前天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어제를 昨天, 그저께를 前天, 그그저께 大前天. 오늘이란 말을 今天,今天, 내일을 明天,明天, 모레를 后天,后天, 글피를 大后天,大后天. 오늘 今天, 내일 明天, 모레 后天, 글피를 大后天. 날마다라고 하려면 天天,天天 또는 每天이라고 하면 됩니다. 3일 전 한다면 前三天,前三天 하면 3일 전이 됩니다. 3일 뒤, 3일 후 할 때는 过三天,过三天 이렇게 하십시오. 前三天 3일 전, 过三天 3일 뒤. 是不是 S-H-I 是 B-U 不. 이 不자는 원래 사성 글자가 맞습니다. 그런데 사성 글자 앞에서는 제2성으로 읽어서 不是가 아니라 不是,是不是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是不是?是, 네, 그렇습니다. 不是, 아닙니다. 是不是? 됩니까? 안 됩니까? 할 때는요. 行不行 X-I, X-I-N-G 이성으로 行. 됩니까? 안 됩니까? 行不行? 안 됩니다. 不行. 안 됩니까? 不行吗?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습니까? 맞지 않습니까? 할 때는 对不对?对不对?
不对, 틀립니다. 틀립니까? 不对吗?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是不是? 됩니까? 안 됩니까? 行不行? 맞습니까? 틀립니까? 对不对? 진상, 真相, Z-H-E-N, 真, X-I-A-N-G, 相,真相, 진상. 告诉, 告诉, 알리다, 말해주다. 别告诉他，别告诉他, 그에게 알리지 마세요. 别告诉他. 당신은 그에게 알리지 마세요. 你别告诉他，你别告诉他. 당신은 그에게 내가 왔다고 알리지 마세요. 你别告诉他我来了。你别告诉他我来了。 누가 당신에게 알렸습니까? 누가 너에게 알려줬냐? 谁告诉你了？谁告诉你了？ 아무도 그에게 알려주지 않았다. 谁也没告诉他。谁也没告诉他。 이 건, 이 일, 这件事，这件事。 낱낱이 一五一十，一五一十。 모두 都, 모두 왔습니다. 都来了，都来了。 당신은 모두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你都有什么？你都有什么？ 당신은 모두 무엇을 샀습니까? 你都买了什么？你都买了什么？ 종류에 있어서 모두 할 때 都잘 씁니다. 그런데요, 합계 뜻으로 모두, 모두 몇 개입니까? 할 땐 都자 쓰면 안 됩니다. 그때는요, 一共 이란 말을 쓰세요. 모두 합계 얼마나 됩니까? 一共有多少？一共有多少? 모두 합계 몇 개입니까? 一共有几个? 11개, 10개 미만의 적은 수를 예상하고 물을 때는 几를 쓰고, 많은 수를 예상하고 물을 때는 多少를 써야 합니다. 모두 몇 개입니까? 一共有几个? 모두 얼마나 가지고 있습니까? 一共有多少? 이렇게 구별해서 쓰십시오. 합계 뜻으로 말할 때는 一共, 종류에 있어서 모두 할 땐 都를 쓰면 됩니다.
말을 배운다는 것은 반복에 의한 습관입니다. 많이 반복하셔야 빨리 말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